나의 명예 약속은 욕을 안 쓰겠습니다. 명예 약속 실천 방법은 욕 대신 바른 말을 쓰겠, 쓰기입니다.
나 명예, 저의 명예 약속은 욕을 안 하겠습니다. 실천 방법은 욕 대신 고운 말을 쓰겠습니다.
나의 명예 약속은 나쁜 말 쓰지 않기입니다. 나의 명예 약속 실천 방법은 좋은 말 쓰기입니다.
나의 명예 약속, 저는 말씀을 잘 듣고 공부도 잘하고 욕도 안 하고 친구들과 잘 지내겠습니다. 명예 약속 실천 방법, 바른 말 쓰고 고운 말을 쓰겠습니다. 나의 명예 약속은 욕을 안 하는 거입니다. 명예 약속 실천의 방법은 욕 대신 고운 말을 쓰겠습니다.
나의 명예 약속은 나는 일기를 바르게 쓰겠습니다. 글씨를 바르게 쓰겠습니다.
나의 명예 약속입니다. 전 친구들한테 안 때리고 착한 어린이가 될 겁니다. 그리고 놀리지도 않고 반칙하지도 않고 욕하지도 않을 겁니다. 그리고 나의 명예 약속 실천 방법은 독서하기나 일기하기입니다.
저의 명예 약속은 욕을 하지 않겠습니다. 실천 방법은 욕 대신 고운 말을 쓰겠습니다.
나의 명예 약속은 인사를 잘하겠습니다. 명, 명예 약속 실천 방법은 바른 말을, 아니, 바른, 욕을 안 하겠습니다. 바른 말을 쓰겠습니다.
나의 명예 약속은 욕을 안 하는 겁니다. 실천 방법은 욕 대신 고운 말을 쓰겠습니다. 명예 약속은 친구들과 싸우지 않겠습니다. 명예 약속 실천 방법은 친구들과 친하게 지내겠습니다.
나의 명예 약속은 친구들과, 친구들과 싸우지 않겠습니다. 친구와 놀기, 놀겠습니다.
명예 약속은 욕을 안 하기입니다. 실천 방법은 친구한테 바른 말, 고운 말 쓰겠습니다.
내 명예 약속은 친구들과 친하게 지내는 겁니다.
저의 명예 약속은 욕, 대, 욕 대신 고운 말 쓰기입니다.
지금부터 이 학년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덥, 덥습니다. 곧 추워지는데 너무 꽃샘추위입니다. 그걸 통해서 정재호 기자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정재호 기자?
네, 네, 정재호 기자입니다. 지금은 아주 탑니다. 근데 다시 한번 꽃샘추위라고 하거든요. 여기, 여기 학생한테 물어보겠습니다. 네, 지금, 지금 어떻습니까? 춥습니다. 그래도 다행입니다. 미리 잠바를 가져왔습니다. 꽃샘추위라서요. 네, 지금부터 뉴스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꽃샘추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이 학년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황사가 왔, 왔, 왔어요. 김선우 기자를 불러보겠습니다.
김선우 기자입니다. 황사가 심해서 앞이 하나도 안 보여요. 안 보입니다. 그 옆에 있는 시민들에게 말해보겠습니다. 네, 저, 저는 지금 학교에 나와 있는데요. 전 운동하러 나왔는데 황사가 와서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 학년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날이 따뜻해서 시민들이 꽃구경 갔다는데요. 홍재현 기자를 만나보겠습니다.
네, 저, 네, 홍재현 기자입니다. 저 지금 꽃구경 현장에 나, 와 있는데요. 박원호 시민을 만나보겠습니다. 이름이 무언가요? 박원호입니다. 무슨 꽃을 봤나요? 개나리꽃이에요. 개나리꽃이 아주 예쁜데요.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지금부터 이 학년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강태호 기자를 부르겠습니다.
강태호 기자입니다. 여기 황사가 심해서 감기가 걸릴 것 같습니다. 어, 이정원 학생?
네, 여기는 황, 여기는 황, 황사가 너무 심합니다.
들어.
그래서, 음, 그래서 다행입니다. 소원을 가져오셨어요.
근데 장난치지.
부터 이 학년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김성재 기자가 봄비에, 봄비가 오는 곳에 가 있다는데요. 김성재 기자를 불러보겠습니다. 김성재 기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민주 기자입니다. 저는 무비에 나와 있는데요. 무비에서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 정영선 학생의 기분을 물어보겠습니다. 정영선 학생의 기분을 어, 어때, 어떻나요?
저는 축구를 안 해서 정말 화가 납니다.
이상, 이상입니다.
If I can find myself inside this mess and lose control of what I know, stepping back away from the unknown. Take some time to find a way beneath when it's said and done. It's taking more than I have ever thought. It's not my life that I'm afraid about. It's not my pride, but I'm so scared to drown. I see you smile inside behind your dark brown eyes. I see you lie and hide behind your shady smile. I see you smile inside behind your dark brown eyes. I see you lie and hide behind your smile. And I can see myself from all the hate and lose control of what I know. Stepping back away from the unknown. With all the fear inside and all the pride, that's way more than I could take. I'm heading back, hesitating, no. It's not my life that I'm afraid about. It's not my pride, but I'm too scared to drown. I see you smile inside behind your dark brown eyes. I see you lie and hide behind your shady smile. I see you smile inside behind your dark brown eyes. I see you lie and hide behind your smile. I see you smile inside behind your dark brown eyes. I see you lie and hide behind your shady Smile. I see you smile inside behind your dark brown eyes. See you lie and hide behind your smile.
팔꿈치가 아까 그대로 봐봐. 지혜 뛰는 거 어때요? 이쁘죠? 아니요. 지혜 뛰는 거 이쁘죠? 아니요. 이쁘지?
준비.
될 것 같습니다. 이전 인터뷰? 빨리 말해!
엔지. 준비 시작.
이상으로 봄, 봄 네, 불러보겠습니다. 정경이다.